예, 오늘은
아빠, 장수풍뎅이가 우리를 잡아먹는다.
오늘 <laughs>
엄마, 장수풍뎅이가 우리를 잡아먹는다, 엄마. 엄마, 장수풍뎅이가 우리, 아빠,
장수풍뎅이,
아빠, 장수풍뎅이가 우리를 잡아먹는다, 아빠.
예, 오늘은 여기 예천에 있는 곤충 생태원에 왔습니다. 예전에 선우 여기 어렸을 때 한번 데리고 왔었는데, 오늘 시원이하고 같이 왔어요. 그 선우하고 왔을 때는 겨울에 아주 완전 비수기 때 와가지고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오늘은 일요일이고 해서 봄이고 하니까 사람이 많네요.
아빠, 이거 봐봐, 움직인다, 아빠. 아빠, 장수풍뎅이가 우리를 잡아먹는다, 아빠.
자, 둘이 싸우고 있어요. 둘이 싸우고. 장수풍뎅이 둘이서 싸우고 있네. 만져봐봐. 다리 한번 만져봐. 아니야. 가자, 가자. 예, 여기 한번 볼거리가 많으니까 한번 구경하고 이제, 예, 집에 갈게요.
응.
가보자.
엄마, 장수풍뎅이가 우리를 잡아먹는다, 엄마.
꼬리를 잡아먹네.